다 내일도 잘 놀 거지? 매일 잘 놀아야지. 앞으로 쑥쑥 크자. 그럼 호텔 가야지 엄마랑. <laughs> 어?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어요? 와, 콧구멍. 와, 아빠가 뚫어줘가지고 시원하게 숨쉬네. 야, 오, 와, 승인아. 야, 꾹, 꾹 잡아줘요. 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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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송이 송이에요. 아, 이쁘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호박. 호박이에요. 호박. 호박 사진이네, 승인아. 이거 뭐예요? 이거 리스. 리스. 이거는 눈사람. 눈사람 다 있어요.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아이, 기분 좋아. 누워있는 것도 괜찮아요. 어. 바닥에 누워있는 것도 괜찮은 우리 자두. 눈사람. 눈사람이다. 눈사람이다. 뭐야? 뭐야, 얘야? 이거 뭐야? 눈사람. 이것도 눈사람이에요. 아, 이거. 아, 아. 이거 뭐예요? 리스. 리스. 레몬 보여줄까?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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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엄마가 좀 갖고 올게. 이거 봐. 이거 뭐야? 얼루무니. 아, 이거 뭐야? 젖소다, 젖소. 아, 좀 힘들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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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 너무 없지?
아차. 이게 뭐야? 졌어. 졌어. 와, 소다. 딸랑딸랑. 목걸이도 하고 있네. 아. <laughs> 기분 좋아? 기분 괜찮아요? 자두야, 기분 어때? 기분 괜찮아요? 쭉. 음. 음. 기분 괜찮나요? 자두야. 어때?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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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이고 힘 좋아. 아이고 힘 좋아. 아이고 힘 좋아. 됐어. 다른 그림을 바꿔줄까? 리스. 리스 크리스마스 장식이에요. 이거 달면 되거든요, 문에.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 뭐야? 눈사람. 눈사람이에요. 눈, 코, 입은 없네. 그지? 모자도 있고. 목도리도 했어요. 따뜻하게. 겨울이라. 단추도 두 개. 자, 따뜻하게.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네모.